뽀미는 여기서 쉬고 있고. 뽀미야, 우리 산책 다녀왔지? 응? 여기서 쉬고 있을 거야? 응? 누리 좀 봐봐, 누리. 누리 저쪽에서 자고 있지? 응. 누리 저기서 자고 있어. 누리 자고 있지? 웃긴다, 그치? 누리 너무 무서워, 그치? 뽀미야, 누리가 너무 무서워, 그치? 누리 가서 놀려주고 올까? 돼지야! 그러고 놀려주고 올까? 응? 누리 좀 놀려주고 올까? 응, 잠깐 기다려봐. 누리야, <laughs> 거기서 자냐? 응? 누리야, 거기서 자? 응? 이거 대답을 해야지. 목소리 안 나와? 응? 누리야, 누리, 아이고, 저 심술꾸레기. 누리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소파 위에서 그렇게 자는 거야? 응? 누리씨, 누리씨, <laughs> 그렇게 자는 거야? 아이고, 아이고. 우와, 크다, 우리 누리. <laughs> 우와, 너 크다. 누리 크다. 와, 엄청 뚱보네. 아이쿠, 누리는 뚱보 여사. 아이쿠, 누리는 뚱보 여사. 누리야, 화났어? 응? 뚱보. 누리, 뚱보 여사. 누리씨. <laughs> 누리야. 아이쿠. 야, 누리야. 야, 뚱보야. 너는 뚱보가 된 고양이야. 응? 뚱보, 뚱보. 돼지, 돼지다 그럴까? 누리야, 돼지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누리 돼지. 누리 돼지. 누리 돼지. 돼지야. 아이고, 아이고, 무서워라. 누리야. 누리 돼지. 누리는 돼지고, 누리는 돼지고, 누리는 돼지래요. <laughs> 누리는 돼지래요.
누리는 돼지래요. <laughs> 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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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래요. 누리야, 우리 누리는 돼지래요. 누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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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자라, 자라. 엄마 안 깨울 테니까 자라. 누리는 돼지래요. 아유, 저 얼굴 좀 봐. 자, 자. 안 건들 테니까 자. 자라, 이 돼지야. 알겠지? 야, 돼지야. 돼지. 잠 자라. 잠 잘 자라. 돼지야. 우리 누리 여사. 우리 누리 여사. 돼지. 누리 여사 잘 자세요. 누리야, 잘 자라. 알겠지?